그 형님이 또 영국에 계셨으니까.
아, 그때 크리스 서튼 날렸지.
야, 예, 그 얘기 좀 좀 보셨습니까?
날리.
당연히 보셨겠죠?
아, 당연히 봤지.
예, 예. 아, 뭐,
아니, 일단은 뭐 질 거를 예상했는데 대다수는 한국이 진다라고 봤는데 무승부, 승점을 얻었다.
네. 네.
이게 중요한 거지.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저는 또 재밌는 게 BBC 그 기자 누구죠?
음.
BBC 기자가 뭐 인간 문어가 나왔어요.
아, 인간문어.
예, 인간 문어.
기자는 아니고 이제 BBC 축구 해설위원 크리스 서튼.
그렇죠? 아, 네네. 그 형님이 또 영국에 계셨으니까.
아, 그때 크리스 서튼 날렸지.
야, 예, 그 얘기 좀 좀.
날리. 그러니까 그전에는 어디였더라? 노리치라는 팀 소속이었고, 노리치가 또 이게 유니폼이 이제 뭐 브라질 비슷해요. 노란색, 초록색.
음.
근데 사실은 이제 영국에서는 유니폼이라는 말을 쓰면은 아무도 못 알아듣고, 유니폼은 제복, 그러니까 뭐 소방관 제복, 군인 제복 이런 거고, 풋볼 키트, 그러니까 셔츠, 팬츠, 스토킹 해가지고 이제 키트라고 해야 알아듣는데 옆길로 샜네. 이제 이 서튼이 구십사 년, 구십오 년, 구십사, 구십오 년 시즌에 블랙번 로버스로 이적을 하지. 응? 그러니까 블랙번 로버스의 당시 스트라이커는 알란 시어러. 블랙번 로버스가 팔십삼 년 만에 이 동화 같은 우승을 할 때 크리스 서튼이 주전 스트라이커, 그러니까 알란 시어러의 그 섀도우 스트라이커, 근데 골도 되게 많이 넣었는데, 어, 그때 그렇게 날렸고, 그리고 한동안 좀 부진하다가 구십칠, 구십팔 시즌인가에는 득점왕도 해요 또. 근데 요때가 그때 프리미어리그 규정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출전 시간 이런 거 안 따지고 무조건 이제 득점 순으로만 하나 하다 보니까 세 명 공동 득점왕, 하나가 리버풀의 원더 보이 마이클오웬, 그리고 디온 더블린이라는 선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흑인이고 마음씨 좋은 빵집 아저씨 같이 생겼는데 코벤트리 소속이었을 거야. 아니야, 그때는 이적했나? 우리가 그때 코벤트리는 맨날 저 잔류왕, 영어로는 서바이벌 아티스트, 매 시즌 마지막 게임에서 이기거나 비겨서 잔류를 확정짓는, 그리고 이제 그 기성용이 뛰었던 썬덜랜드라든가 그 사우스햄프턴 이런 팀들은 떨어졌다 올라갔다를 반복한다 그래서 에스칼레이터 이런 별명이 있었지. 근데 서튼이 약간 좀 반골 기질이 있어요. 구십칠 년 십일월인가 이제 카메룬이랑 잉글랜드가 경기할 때 칠십구 분인가 팔십 분인가 아무튼 십 분 정도 뛴 게 대표팀 경력의 전부거든. 왜냐면 그때 스트라이커가 알란 시어러, 그 다음에 세컨드 스트라이커가 그때 맨유에서 뛰던 앤디 콜, 그 흑인 선수.
그 treble 할 때 그 앤디 콜.
네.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 서튼은 자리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만 해도 B International, International이라는 게 있었거든. 그게 뭐냐면은 A팀 매치를 하면은 그 전날을 활용해가지고 말하자면 대표팀 이 군끼리 경기라 그럴까?
음, 음, 네네.
그리고 그걸 조금 더 확대해가지고 아예 그 전날, 전전날은 이십 세 이하 팀이 붙거나 막 거의 단체전 비슷하게 붙는 거였거든.
음, 단체전이네요. 축, 축구의 단체전.
단체전이지. 중계는 안 해주지만. 근데 나는 그게 꽤 의미가 있다고 봤던 게 어차피 A매치에 일정이 다 쉬니까 그러면 미래에 A팀에 들어갈 수 있는 선수들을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국제 경험을 쌓게 한다.
음,
이거 나쁘지 않거든.
네.
근데 이제 서튼이 열을 받은 거라. 자기는 뭐 득점왕을 향해서 나가고 있는 선수고 이런데 맨날 B팀이니까 나 이제 B팀 안 해. A팀 아니면 안 해. 그래서 B팀 출전은 본인이 거부했고 A팀은 안 뽑아줘가지고 잘렸어요.
음,
그 잉글랜드 대표팀 경력이 단 한 경기 출전 시간 한 십이 분, 십삼 분?
실력에 비해서는 조금 아, 아쉽네요.
실력에 비해서는 아쉽지. 그러니까 블랙번 로버스로 이적할 때만 해도 젊은 공격수 중엔 얘가 최고다 그래가지고 five million 파운드, 오백만 파운드였거든. 그때만 해도 그게 기록이었어요.
음,
지금이야 오백만 파운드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게 근데 이제 점점 그 상승하게 된 게 뭐냐면은 앤디 콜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하면서 받은 게 칠백만 파운드. 그래서 seven million pounds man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알란 시어러가 블랙번에서 뉴캐슬로 이적하면서 받은 게 에, 최초로 그 천오백만 달러. 이제 드디어 이제 천만 단위로 넘어간. 그리고 앤디 콜의 당시까지 기록이던 칠백만 파운드를 두 배 넘어서는 금액이었고, 근데 그때도 이제 뉴캐슬 관계자들이 농반 진반으로 얘기한 게 뭐냐면은 원래 알란 시어러가 유소년 때 뉴캐슬 일 군 테스트를 봤다. 근데 마침 오기로 한 골키퍼 중에 하나가 다치는 바람에 온 애들 중에 하나를 야 오늘은 네가 임시로 좀 골키퍼 봐. 그래서 골키퍼를 본 게 알란 시어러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알란 시어러가 아니라 딴 애를 골키퍼 시켰으면 그때 그때 이 천오백만 파운드를 이적료로 쓸 필요가 없었다.
음. 그때 알렌 시어러가 쓸 필요 없죠.
그러니까 골키퍼 보는 바람에 자기의 장점을 보여주지 못하고 이렇게 좀 그런 사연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그 크리스 서튼 전체 경력 한 경기 얘기를 하니까 최진철 감독이라고 그래야 되나 선수라고 그래야 되나, 히딩크 이전까지 한 경기 사 분, 출전 경기는 한 경기 사 분.
한 경기사.
그래서 히딩크 감독이 뽑았을 때도 나를 안 쓸 거면 아예 그냥 소속팀에 전념하게 해달라. 근데 히딩크 감독은 일단 와서 나랑 같이 훈련을 한 다음에 내가 그걸 평가하면 안 되겠냐. 그리고 나는 너를 사 분 쓰려고 뽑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제 가서 최진철의 성공 스토리가 그때부터 쫙 열리는 거지.
음.
사실 한 경기 사 분, 그리고 이십 대 후반 아니었나 최진철.
나이, 예, 그죠. 나이가 많은 편이었죠.
그러니까 대표팀 히딩크 사단에 뽑혀서 뛸 때만 해도, 그러니까 그때는 뭐 이천수는 뭐 누구나 알아보는 스타였고, 홍명보, 황선홍은 누구나 알아봤지만 최진철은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때 전북이었는데 그 미세스 최진철의 증언에 의하면 그 부인, 부인, 응, 부인 어, 몸이 건장하고 약간 좀 이렇게 미남형이 아닌 사람이 <laughs> 평일날,
그때 뭐 선수 부인 부인분 예. 미, 미남형이 아니라 좀 <laughs> 예, 어쨌든 평일날.
아, 남자답게 생긴 사람이, 남자답게 생긴 사람, 남자답게 생긴 사람이 평일날 슬리퍼를 신고 아파트를 배회한다.
네, 남자답게 남자답게 생긴
그 도대체 저 사람 직업이 뭐냐?
예.
조직에 있는 사람이냐? 실제로 그런 오해를 많이 받았대요.
아, 실제로 음, 실제로 그 부인분 증언에 의하면
실제로 부인 증언에 의하면. 그런데 이제 뭐 부인은 굉장히 좀 선량하게 생겼고 아이랑도 웃으면서 잘 놀아주고, 그러면 요새 조직 문화가 <laughs> 바뀌었나 <laughs> 그런 오해를 받았는데, 이천이 년에 이제 대박이 나다 보니까 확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때 케이비에스였나 엠비씨였나 인간극장이었나 최진철 편을 이제 월드컵 끝나고 따로 만들었는데, 그때 제목이 최진철의 아주 이상한 여름.
음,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아무도 몰라보고 지나가면 주민들이 슬슬 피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어디를 가나 달려들고 알아보고, 그 다음에 부상 때문에 전북 경기, 전북 현대 경기 출전을 못하고 관중석에서 보는데 워낙 많은 사람들이 뭐 경기를 보는 게 아니라 최진철을 보러 와서 사진 찍고 사인하고 사인해달라 그러고 그러니까 전반전 끝나고는 아예 저 할 수 없이 저 유리로 막힌 브이아이피 룸에 가서 축구를 볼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백팔십 도 달라진 인생.
어딜 가나 알아들 알아보고 음, 아, 그러네. 음, 음,
근데 크리스 서튼도 그렇게 따지면은 어, 뭐 영국이야 한국보다는 이제 축구 문화가 발전해 있으니까 아는 사람은 다 알겠지만 대표팀 경력은 단 한 경기, 그리고 뭔가 얘는 그 대의보다는 반발하고 나간, 응?
음, 네.
B팀은 안 해.
예.
그리고 나간 이미지가 있었는데 이번에 완전히 뭐 인간 문어, 인간 문어로 아주 부활을 했고, 우리 인간 문어 씨가 또 한국이 가나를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조 일 위는 포르투갈, 조 이 위는 한국이라고 그랬으니까 아, 제발 맞췄으면 좋겠네.
인간 문어로. 예. 제발 맞췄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월드컵은 아니지만 대표팀 경력 한 경기인 분들이 의외로 많지 않나?
어,
박항서 감독님도 대표팀 경기
그거는 한번 제가 차차 조사해보겠습니다.
한 경기 아닌가?
그래서
그리고 박항서 감독님 때 그 럭키금성의 주장을 했던 그 해병대 축구단에서 허정무 감독님과 동기였던 그 한문배 감독님. 한문배 감독님은 맨날 농반 진반으로 나한테, 야, 그래도 내가 대표팀 경력이 있는 사람이야. 어? 내가 이래봬도 대표팀을 한 경기를 치른 사람이야 라고 <laughs> 농반 진반으로 말씀하셨으니까, 한문배 감독님은 뭐 본인 증언도 있고 한 경기, 그게 한일전이었다고 뭐 나한테 증언하셨던 것 같은데, 어, 확실하고, 박항서 감독님도 내가 알기로는 그, 그러니까 한국도 그때 일 군은 화랑, 이 군은 충무, 어, 칠십 년대에 그렇게 운영을 했고, 칠십 년대 초반에는 일 군이 청룡, 이 부가 백호.
음, 한번 찾아보면 재밌겠네요. 그쵸? 음, 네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충무 소속이 뭐 박항서 감독님, 한문배 감독님 이런 분들은 충무에서 주로 활동을 많이 하셨고, 화랑, 그러니까 지금 A매치는 아마 두 분 다 한 경기인가 아닌가 싶네. 이거는 좀 찾아봐야지, 기록을.
찾아봐야죠.
그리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항상 이 애국심 예측을 하기 때문에 한국 경기는 참 객관적 예측이 안 돼요, 이게. 그래서 뭐 나는 우루과이전은 일 대 영으로 이기거나 일 대 일로 비길 거라고 그랬는데 영 대 영으로 비겼고, 아무튼 뭐 객관적으로 예측을 하시는 우리의 인간 문어 크리스 서튼.
크리스 서튼.
아, 정말 득점왕 출신. 아무나 득점왕을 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뭔가 그 약간 좀 그 뭐랄까, 나이 먹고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팀에 헌신하면서도 약간 삐딱한 반골 기질이 있는, 뭔가 좀 설명하기 어려운 이 복잡다단한 캐릭터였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가 또 분석하는 능력 이런 게 또 죽여줘요. 어? 단순 예측이 아닌 게, 한국과 우루과이전은 왜 일 대 일 예측을 했느냐 그랬더니 우루과이는 찬스는 많이 만들겠지만 최전방 스트라이커 언제적 수아레스야 도대체. 그 핵이빨 수아레스 그쪽이 워낙 그 노쇠해서 김민재가 버티고 있는 한국의 수비진을 뚫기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뭔가 최전방의 화력이 조금 떨어진다. 황의조는 최근에 소속팀에서도 경기를 잘 못 뛰었으니까.
황의조.
그리고 조규성은 아직 그 유럽이라든가 세계 무대에서 검증된 바가 없고, 황의조가 프랑스에서 정도로 폼이 올라왔었다면 그 골이었겠지.
아쉽죠.
아, 가나전 정말 그 예측대로 일 대 영으로 딱 이기면 좋겠는데
이어서 십육 강 진출까지.
십육 강 진출까지. 크리스 서튼이 한국 대 가나는 일 대 영 한국 승, 우루과이 대 포르투갈은 영 대 영 무승부를 예측했으니까. 근데 본인은 낮게 깔아서 찰라고 그랬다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떠버렸고, 이게 역방향이 아니라 정방향으로 찼으면 어땠을까?
뭐 다 이제 결과론인데 그냥 아쉬움에.